자영업자들이 빠르게 몰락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여기는 서울 강북의 최대 상권 중 한 곳으로 알려진 지역입니다. 이곳 무한리필 고깃집은 매출이 하루가 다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보다 더 심해 매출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돼지고기 값이 오르면서 1인분 가격을 15,000원에서 17,000원으로 올릴 수밖에 없었는데 손님은 더 줄었습니다. 인건비를 감당할 수 없어 있던 직원을 모두 내보냈지만 그래도 적자입니다. 매출은 줄었지만 대출금에 대한 원리금 상환 등 고정 지출은 줄일 수가 없습니다. 인근 1층 상가 10곳 중 현재 3군데가 비어 있습니다. 이곳의 소규모 상가의 공실률이 2년 전인 2022년에는 1%에 불과했는데 지금은 무려 16.3%에 달합니다. 상가 곳곳의 임대문에 표지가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밤 12시까지도 먹자골목에 사람들이 북적거렸는데 지금은 10시만 돼도 사람들이 빠져나가 골목이 썰렁합니다. 이처럼 자영업자들을 위기로 몰아가는 가장 큰 원인은 급격한 소비 위축입니다. 민간 소비는 국내 총생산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경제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코로나 이후 회복세를 보이던 민간 소비 증가율이 지난해 1.8%로 1년 만에 절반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물가가 오르면서 사람들이 소비 지출을 줄인 겁니다. 여기에 더해 코로나로 인해 크게 늘어난 부채가 자영업자들의 몰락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3년을 거치면서 자영업자들의 부채 규모가 686조에서 1,052조로 1.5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내수라는 것은 민간 소비 플러스 정부 지출의 합입니다. 따라서 민간 소비가 위축되는 경우 정부라도 소비를 늘려야 경기 위축을 막을 수 있는데 정부마저 돈을 안 쓰고 있습니다. 정부 소비 증가율이 2022년 4%에서 지난해 1.3%로 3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건전 재정을 내세우면서 정부마저 지출을 줄이는 바람에 경기 위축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총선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정치권 총선 소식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정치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정치 인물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동훈 테마주 DTNCRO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DTNCRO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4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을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8653-3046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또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8653-3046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